안녕하세요. 취업준비 즐겁게 합시다. 인싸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열심히 취업준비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많이 염두에 두고 관심 갖고 있는 기업들 중에 하나가 외국계 기업이라고 하죠. 외국인 투자 박람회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외국계 기업 박람회, 이렇게 생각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엔요 조금 특별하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동시에 진행이 된다요. 이렇게 코시국에 오프라인을 한다고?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왜 오프라인 합니까? 여쭤보니까 온라인 박람회의 장점은 비대면인데 단점이 뭐냐, 여러분들 1대1로 케어할 수가 없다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외국계 기업만큼은 여러분들 정보가 매우 적잖아요. 그래서 오프라인 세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오프라인 세션은 여러분 코시국이라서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철저하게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한정된 분들만 오프라인에서 참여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온라인으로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웨비나를 통해서도 하기도 하고요. 줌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또 제공해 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100여 개나 된다고 해요. 이케아도 있고요, BMW 코리아도 있고요, 지멘스도 있고요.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다 알만한 기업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가셔서 이제 정보 찾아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아 이렇구나, 나는 영어 잘 못하는데 그래도 가능하겠구나, 그런 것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거랑 전혀 다른 이야기를 좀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움직여야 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누굽니까? 이렇게 박람회만 소개하고 마무리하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외국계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또 유용한 정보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공간에 나와봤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여러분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기 이케아입니다. 이케아에 여러분들에게 귀한 도움을 주실 분이 있다고 하셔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요. 우리 들어가서 한번 구체적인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력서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커버레터 쓰는 방법까지 한번 제가 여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외국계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한 분을 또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케아 코리아의 People and Culture 팀에서 talent sourcing과 employer branding을 담당하고 있는 이민하라고 합니다.
외국계만 내가 준비를 했던 거예요?
한국 기업과는 조금 다른 수평적인 문화나 이런 것들이 좋아서 외국계 기업에서 막연히 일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자주 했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는 많은 친구들이 정보 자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정보를 좀 어떻게 얻으셨어요?
아무래도 외국계 기업이 공채보다는 수시 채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기업의 채용 사이트를 확인하시는 거예요.
네네.
그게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관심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하면 그 기업의 사이트를 자주 방문하시고 지금 어떤 직무가 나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본인이 좋아하고 관심 있는 기업의 채용 사이트들은 좀 즐겨찾기 추가를 하시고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또 채용 사이트마다 그런 알림 서비스를 해주는 기능들이 있는 기업 내 채용 사이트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좋은 잡이 떴을 때 alert가 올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구직자분들 너무 잘 아시는 그런 인크루트, 잡코리아, 뭐 사람인, 그리고 외국계 준비하신 분들 피플앤잡도 많이 보시고 그렇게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네. 네.
세 번째는 링크드인이에요.
네.
사실 요즘에 외국계 기업들은 링크드인을 굉장히 많이 써요.
오.
근데 취업 구직자분들은 링크드인이 아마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보통 현직에 계시거나 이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거든요. 근데 외국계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링크드인으로 홍보도 많이 하고 잡이 생겼을 때 그걸 또 많이 올리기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인사 담당자랑 직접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루트도 생기고요.
네네.
링크드인은 그리고 기업들 팔로우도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피드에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관련 소식들을 계속 받아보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정말 외국계는 좋은데도 모르는 기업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이런 기업들이 우수한 기업이다. 좀 매력적인 기업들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가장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현직자와 대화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채용 박람회죠. 채용 박람회 오시면 정말 내가 알지 못했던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또 거기에 계신 현직자분들이 직접 나오시는 거기 때문에 이야기도 나눠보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또 거기서 느껴지는 그런 여러 가지 바이브들도 <laughs> 느껴보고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네네. 혹시 외국어는 어느 정도까지 준비를 하고 입사를 지원하는 게 좋을까요?
만약에 영어를 꼭 해야 되는 직무다, 영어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저희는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가 그 정도를 보는 거고요. 필요하다 생각이 되면 이제 인터뷰에 영어가 들어가게 되겠죠. 충분히 대답을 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혹시 영어 인터뷰 어떤 내용 질문 받으셨어요?
어떤 질문을 받은 거 할 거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자기소개부터 마지막 포부까지.
아, 뭐야? 혹시 그 이력서를 쓸 때 외국계 기업은 조금 강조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일단은 이력서에 본인이 쓰는 그 내용들이 내가 지원하는 직무랑 어느 정도 매칭이 되는지, 여기 이 직무에 필요한 내가 갖고 있는 역량은 무엇인가를 좀 판단하셔서 그거 위주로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네.
여러분들이 정말로 갖고 있는 나의 장점, 내가 어필하고 싶은 점, 내가 왜 이 직무에 도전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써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솔직한 본인의 경험, 본인이 그 속에서 뭘 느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경험들을 통해 이 직무를 잘할 수 있다면 그런 내용들도 써주시면 충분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커버레터 이렇게 쓰면은 합격한다.
<laughs> 일단은 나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그것이 이 회사랑 맞는지, 그런 것들을 좀 연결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이 회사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그 방향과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커리어의 방향이 맞는지 생각해보고 그것들이 연관 짓는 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자기소개서 쓰다 보면 경험들이나 경력들을 쓰게 되잖아요.
오. 네네네.
근데 그게 그냥 단순히 나는 이런 경력이 있다, 난 이걸 잘한다가 아니라 잘하는 게 지금 지원하신 직무랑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를 고민하셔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가치관을 갖고 살아간 사람인데 이케아는 이런 가치관이 나랑 너무나 잘 맞다. 그래서 향후에 이런 커리어로 회사에 어떻게 기여하고 나도 발전하고 싶다.
네.
이 내용이 한 단락 들어가고, 그 밑에는 이 직무를 위해서 이런 공부를 했고 이런 경험들이 있는데 이 직무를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
네. 그쵸, 그쵸.
이렇게.
네, 좋아요. 거기다가 하나 더 만약에 본인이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거나 아니면 꼭 특별한 경험이 아니어도 나의 이런 점을 너무 어필하고 싶다, 성격적인 부분이나 다양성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 이야기하고 싶으시면 충분히 그런 것도 흥미롭게 저희가 굉장히 읽거든요.
네네. 네네. 아, 네네. 오, 되게 재밌는 포인트네요.
<laughs> 네, 그런 거를 좀 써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일이랑 관련 없어도.
네, 상관없어요. 네.
오, 나는 음악을 잘한다.
네, 그럼요. 만약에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하면 노래를 잘하게 된 그런 시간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네.
노력을 했던 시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왜 내가 노래를 좋아하는지, 그 노래가 나한테 어떤 의미고 내 인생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쓰시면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아요. 네.
자, 이번에는요, 저희 사연이 몇 개 좀 가져왔어요. 이 사연에 대한 상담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갓 외국계 쪽으로 관심을 갖게 된 취준생입니다. 한번 지원했던 곳에 한 번 더 지원하면 불이익이 있을까요? 한 달 전에 냈는데 합불 결과는 모른 채 공고가 계속 올라온대요. 냈던 서류를 조금 더 디벨롭해서 다시 내는 경우 어떻게 평가가 될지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관점이 궁금합니다.
계속 지원해 주시니까 감사하죠. 왜냐면 이 회사에 그만큼 열정이 있고 일하고 싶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표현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되게 감사하고, 이 지금 합불이 결정이 안 된 상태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예예예.
그렇다면 또 지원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풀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또 똑같이 지원하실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내가 그때 당시에 내고 싶었던 포트폴리오가 있었는데 못했다, 아니면 내가 뭐 내고 싶었던 영상이 있었는데 못 냈다, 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엔 보통 채용 문의하는 이메일들이 열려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따로 제가 지난번 채용을 이제 지원을 했었는데 이거를 좀 추가적으로 더 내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내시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사연입니다. 졸업 후에 공백기가 길어지는 것 같아 불안한 취준생입니다. 외국계 채용 공고를 보면 정규직보다는 계약직이나 육아휴직 대체자를 뽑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 조건으로 채용이 되면 정규직으로 전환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지도 궁금합니다.
지금 정규직의 기회가 따로 없다면 계약직도 추천드립니다. 굳이 계약직을 하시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왜 why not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는 그래도 이 빈 기간 동안에 본인이 경력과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곳에서 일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네.
들어가서 정규직이 될 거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오히려 들어와서 그 회사의 문화를 한번 보시고 일도 한번 해보시고 경력도 쌓아보시는 걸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 거기서 되게 잘하신다면 기회가 생길 수는 있어요. 내가 지금 들어온 이 직무가 아니어도 옆 부서라던가 아니면 우리 부서 내에 정규직 자리가 나왔을 때 거기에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기회들이 충분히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이야기 하실 때가 되게 많아요. 나는 제대로 된 회사를 정규직으로 들어가기 전까지는 일단 취준을 하겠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근데 저도 충분히 너무 이해가 돼요. 왜냐면 한 번에 좋은 회사를 잘 들어가서 거기서 로열티 있게 쭉 다니고 싶으니까.
네. 네.
외국계 회사를 생각하신다면 생각보다 정규직으로 들어가는 자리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계약직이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예예예.
왜냐면 분명히 그 속에서 배우는 게 있고 정말로 취업만 준비하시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그 조직에 들어와서 일도 해보시고 본인의 역량도 키워보고 내가 어떤 분야를 잘하는지 어떤 분야에 포텐셜이 있는지를 충분히 배우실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있는 것보다는 어떤 회사라도 들어가서 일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너무 강력 추천드려요.
계약직에 주는 업무가 잡일을 주거나 그러진 않는 건가요?
네, 전혀 그렇지 않죠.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약간 고정관념일 수도 있는데 계약직은 정말 말 그대로 그 어떤 프로젝트나 아니면 기존 정규직 인원이 산후휴가나 뭐 육아휴직이나 이런 걸로 빠지기 때문에 정말 한시적으로 사람이 필요하거나 프로젝트를 위해 사람이 필요해서 계약직을 뽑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전문 인력이고요, 계약직 또한.
네.
그리고 하시는 업무도 충분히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도와주세요. 지원하고 싶은 외국계 기업이 있는데 기업 정보와 직무에 대한 정보가 충분치 않네요. 인사팀에 관련 문의 메일을 드려도 되는 걸까요? 한국 매출이나 한국 인원에 대해서 물어봐도 되는 것인지, 어느 선까지 물어볼 수 있고 메일상으로 어떻게 좀 예의를 갖춰서 하면 되는 것인지 좀 궁금하다고 해요.
일단은 궁금한 게 있으셔서 회사에 컨택을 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적극적이고 좋은 자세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연락하시기 전에 회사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회사 홈페이지, 채용 사이트, 그리고 보통 corporate 사이트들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회사에 대한 그런 히스토리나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활동들, 뉴스룸 같은 데 들어가시면 또 회사 관련한 뉴스들 같은 게 모여져 있고, 그래서 그런 걸 좀 적극적으로 한번 먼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홈페이지에. 네네네.
그러면 아마 궁금했던 게 조금 풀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직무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그런 직무들을 인터넷에 일단 먼저 서칭을 해보시면 기존에 있었던 그런 잡 포스팅들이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일단 개인이 먼저 서칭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궁금한 게 있다, 아니면 어떤 직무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인사팀에다 이메일을 보내주셔도 되고, 네, 문의를 충분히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짧지만 정말 외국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알찬 정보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취업준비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인터뷰 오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케아 채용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ikea.kr/jobs에 들어오시면 항상 뜨끈뜨끈한 그런 채용건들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외국계 기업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외국계 기업의 장점은 수평적인 조직 문화가 아닐까 싶어요. 많은 분들도 그렇게 기대를 하실 거고, 그래서 단순히 호칭을 뭐 누구누구 씨 혹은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누구누구 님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호칭을 벗어나서 수평적인 조직 문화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직무나 직책에 상관없이 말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고 하고 싶은 말들을 할 수 있고 의견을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케아도 그렇고 외국계 기업들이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장점으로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국계 기업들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 이케아가 이것만큼은 정말 좋은 것 같다, 정말 일하기 좋은 직장이다 라는 근거가 될 만한 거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세계 이케아를 돌아다니시면 정말 다양한 코워커들이 일하고 있어요. 키가 큰 사람, 키가 작은 사람, 온몸에 타투가 있는 사람, 피어싱 있는 사람, 정말 다양한데 이케아의 직원들도 그렇고 고객들도 그렇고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다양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양성이라고 하면 단순히 뭐 나이나 성별, 그리고 뭐 학력, 학벌, 성격 이런 것도 있지만 뭐 성적 지향성, 성정체성 이런 것까지 모두 합쳐서 저희는 다양한 모든 코워커들을 포용을 하고 있고요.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고 또 본인의 다양성과 상관없이 모두가 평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이케아만의 복지 제도나 혹은 직장인으로서 선택할 때 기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케아는 집에서의 삶을 중요시하는 회사고 그것에 대한 비즈니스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직원들의 삶이나 직원들의 생활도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저희가 일과 삶의 균형을 많이 신경을 쓰는데요. 이케아 같은 경우에는 정말 풀타임 기준으로 입사를 하셨을 때 첫 해부터 바로 연차를 쓰실 수 있고요. 20일이 부여가 돼요. 네, 20일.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다른 분도 많고 또 연차 가 점점 길어질수록 본인이 쓸 수 있는 그런 휴일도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고요. 또 만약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출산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출산휴가를 6개월을 드려요. 그래서 다른 기준보다는 2배가 많은 6개월을 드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배우자가 출산을 하게 되면 한 달에 출산휴가를 드리게 됩니다.